짤짤이 짤짤이. 오, 힘이 좋아진 짤짤이. 오?
오.
<laughs> 이제 안 웃고 슬퍼.
아니, 아까 엄청 막, 웃고 난리 났는데?
엄마 잘 웃었잖아. 이제 슬퍼. 왜 슬픈 소리를 내? 근데 왜 이렇게 슬프지만 계속 깡총깡총 할 거야.
어, 좋아, 좋아.
<laughs>
기분이 좋아.
기분 좋은 짤짤이. 아, 주원이 보고 있구나.
응.
신났네, 신났어. 오? 갑자기 정색? 왜 정색했어?
짤짤이 그만 웃을 거야? 이제 다 웃었어?
뭐, 딴 거에 정신이 팔렸네.
어, 모르겠어.
뭐야, 뭘 보는 거야?
짤짤이 뭐 보니? <laughs>
<laughs> 주원이가 좋아.
응, 우리 주원이.
주원이가 제일 재밌지. <laughs> 오호, 그래.
<laughs>
<laughs> 그렇게 좋아.
아이고, 웃겨 죽네, 웃겨 죽어.
신났네, 신났어.
아이고, 이제 막 다리에 힘을 더 풀었다.
찰이가, <laughs> 찰이가,
아니, 혼자 빵 터졌어.
침 나온다, 침 나와.
혼자서 다 아무도 안 웃는데, 혼자.
아이고, 너 그러다 개 운다.
몸에 침. 에 그래, 계속 흘려라. 엄마가 이따 닦아줄게.
떡떡이가 재밌나 봐요.
어, 아이고. 오메.
오유, 지금 시간 늦었어.
어, 지금 늦었어. 이제 잘 시간 거의 다 됐는데, 이러면 이제 쫓아와.
그렇게.
옆집에서 막 쫓아와.
이놈 한다, 이놈.
막 어흥 한다고, 어흥.
왜 이렇게 빵 터졌대. 아이고. 자, 그럼 짤짤이 영상은 여기까지.
여기까지. 안녕.